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자, 핵심 내용 육십팔 번 정리할게요. 자, 육십팔 번 내용은요, 접도 의무입니다. 대지는 도로에 접할 의무를 지는데 몇 미터 이상? 이 미터 이상 해서 접, 이 이렇게 됐어요. 그러니까 자, 이게 대지입니다. 이게 전면도로입니다. 그러면 전면도로 폭은, 도로 너비는 몇 미터 이상이 돼야 되죠? 사 미터 이상의 도로에. 자, 접하는 것은요, 여기 접하는 거죠. 도로에 접하는 게 몇 미터 이상? 이 미터 이상 접해야 된다 해서 접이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겁니다. 통상도로 몇 미터 이상의 도로요? 사 미터 이상의 도로에 접하는 것은요, 이 미터. 그래서 접이, 접이 하는 걸 찾아주셔야 돼요. 접도 의무 몇 미터 이상이요? 이 미터 이상, 접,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원칙이에요. 그런데 자, 여기 이육사 보이나요? 공장은요 삼육사. 무슨 말이냐면요, 연면적 합계가 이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자, <clears throat> 육 미터 이상의 도로에 사 미터 이상 접하랍니다. 그러니까 자, 제 대지에요. 이렇게 대지가 있고 여기에 건물이 있는데요. 이 건물의 연면적이 얼마 이상이면, 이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자, 전면도로 폭이 몇 미터 이상으로 늘어나야 되고 육 미터 이상이 돼야 되고, 여기 요 접하는 길이가 사 미터 해서 윤동주 말고요, 이, 육, 사. 이육사에게 좋은 시 많이 썼다고 마늘 네 접을 선물하랍니다. 네 접. 윤동주에게, 이육사에게 이, 육, 사. 윤동주 말고 누구요? 이, 육, 사에게 마늘 몇 접 선물? 네 접. 원칙은 접이에요. 근데 이게 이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전면도로 육 미터 이상의 도로에 몇 미터 접해라? 사 미터 접해라. 마늘 몇 접 선물? 네 접. 이, 육, 사. 근데 이게 만약에 이 건물이 공장이더라. 그때는 이육사요, 삼육사요. 삼육사. 마늘 네 접 선물입니다. 이렇게. 공장이 있을 때는 삼천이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돼요. 근데 축사나 작물재배사는 제외한다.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? 사 미터 이상 접할 필요가 없다. 그러면요, 축사나 작물재배사는 여기 원칙 몇 미터 이상은 접하면 돼요. 접이 이 미터 이상 접하면 돼요. 접이 이 미터 이상. 축사나 작물재배사는 제외 그랬으니까. 자, 다시 처음부터 정리할게요. 대지는 도로에 접하는데 몇 미터 이상 접해라? 이 미터. 이때 접하는 것은 이 미터고요. 도로 너비를 물으면요, 너비는요 사 미터 이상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
그 다음에 윤동주 말고 누구요? 이, 육, 사. 건물이 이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전면도로 육 미터 이상의 도로에 사 미터 이상 접해야 돼요. 마늘 몇 접 선물? 네 접. 공장은요? 삼, 육, 사. 축사나 작물재배사는 제외됐으니까 사 미터 이상 접할 필요가 없다. 그럼 몇 미터 이상 접하면 된다? 이 미터 이상 접하면 된다. 이렇게 처리되는 겁니다. 접도 의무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. 기억해 두셔야겠죠? 예, 수고하셨습니다.